국민의힘당의 원내, 원내대표에게 간청하는데 그 김도읍 간사를 사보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되도록이면은 사전에 협의를 하기 위해서 제가 두 차례나 전화를 하고 그런데도 전혀 연락도 없고, 예?
어떻게 면전에 대고 사실과 다른 이야기를 그렇게 태연하게 합니까? 어제 전화했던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. 차마 제 입으로 말을 다, 입에 담기만 하니까, 예? 윤호중 위원장한테 다시 한번 물어보세요.
그리고 어제 오후 네 시부터는 우리 소통관에 있었습니다. 소통관에 있으면서 전화 안 받았다고 나무라는 거는 너무한 거죠.
할 수 없는 뭐 사안이 있어가지고 전화를 했다고.
글쎄, 내가 얘기하는 건 그런 거 아니야. 일테면 합의해서 회의를 열 수 있는 거 아니냐. 이 이야기를 하려고 전화하는데 안 받으니까. 그러면 왜 콜백을 안 해요? 전화가 없었다라고 해요. 혹시 뭐 전화를 아예 끄고 다닙니까? 그런 건 아니겠지.
아.